이것이 벳푸 지역 온천 지역이랍니다.
그리고 지역 순례 할 때도 그냥 하는 게 아니고 스탬프 릴레이 같은 것도 있으니까 이 점 참고하셔서 나중에 방문하시게 되시면 이쪽도 한번 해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
아, 저렇게 연기가 올라오는 것도 다 이 아마 온천하고 관계가 있는 것 같은데. 벳푸? 벳푸 지역. 저 앞엔 바다인데. 이렇게. 아, 악어의 만남. 응? 악어 지역. 와, 이 온천 벳푸라는 데는 뭐 아니, 한국 사람들이 많으니까 한글로도.
아, 이거 진짜 많은데. 아,
이거 매연, 매연.
아, 몰라.
아. 아이고, 뭐야? 줄 서서 갑니다. 지금 나네, 올라오는 게. 오.
번째, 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. 여러분, 자, 첫 번째, 아, 세 번째 보세요. 세 번째요. 앞에 있는 수증기가 봅니다. 세 번째, 간다, 간다! 우와, 신기하네.
와.
한 번 더, 여러분.
와.
잠깐만, 바람이 안 좋아. 네, 첫 번째, 자, 선풍기, 바람이요. 바람이 안 돼요. 안 돼. 뭐냐? 아, 연기요. 간다!
어.
우와.
희한하네. 이걸, 어, 액션 좋네. 다섯 번째 보세요. 간다. 우와.
우와.
대박이네. 자, 여러분, 다음 마지막 스테이지 하이라이트 합니다, 이제.
보세요. 됐다! 살아있네! 한 번 더! 대박! 신기하네. 아, 여러분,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수건 있잖아요. 차로 가져오지 마시고 이쪽에 반납하는 곳 있으니까 발 닦은 수건 가지고 오시면 됩니다. 젖은 수건.
신사에 들어가는 길입니다. 이 그 관광 코스 중에 하나의 신사도. 기념품 같은 게 갖다 나오면 문 닫는다고 미리들 구입하고 들어가는 모양입니다. 산사 주변에는 즐비합니다. 산사가 아니라 신사. 야, 이거 뭐 일부러 저렇게 만들어서 조형물을 쭉 해놨네. 저 끝에 보면 이 스타벅스가 무슨 뭐 나무 가지고, 야, 이거 저 도대체 몇 년 된 나무도 저렇게 이렇게 어마어마한 연못을, 정원을 이렇게 잘 멋지게 꾸며놨습니다.
もうお店が一気に閉まっとったら面白いね。
이 나무 뿌리 좀 보십시오. 얼마나 오랫동안 이렇게 버텨왔는가. 언젠가는 다 멸할 것이지만.
이야, 어마어마하게 굵으네. 참배하는 모습들이 보입니다. 이렇게 굵은 나무는 내 생전에 처음 본 거야. 와, 엄청나다, 엄청나. 도대체 이게 몇 년이는 거야? 우리, 우리나라에 이렇게 굵은 나무가 없는 거 못 봤어, 우리나라에서. 아주, 아주 굵어요. 이 역전이 돼서 그런지, 원래 히카타, 이, 여기 히카타라는 게, 여기 이름이 이제 그 두 도시가 합치면서 예, 여기 이름은 그대로 히카타고 그렇게 바뀌었다고 합니다. 후쿠시마는 그냥 그 주고, 원래는 이, 이 근처가 다 히카타였다. 여기도 사람 많네. 일본 와서 일본 라면도 먹고 볶음밥도 먹고 뭐 계란 두 개씩 들어가는 아주 그냥 여기로 뭐 라면집 아주 사람이 바글바글해서 한참 기다려서 순서가 됐습니다. <laughs> 오늘 마지막 후쿠오카에서 마지막 식사. 아이. 후쿠오카 마지막 밤을 지내고 호텔에서 창밖을 내다보고 주변을 한번 담아봅니다. 안녕. 후쿠오카요.